조선의 천재 화가 신사임당, 풀잎 속에 숨은 생명의 비밀. 안녕하세요. Gallery Pratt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조선의 여성 화가 신사임당의 대표작 섬세함의 극치 초충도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초충도는 이름 그대로 풀과 벌레를 그린 그림이에요. 하지만 단순한 식물 관찰화가 아닙니다. 신사임당은 정원에서 직접 식물과 곤충을 관찰하며 자연의 생명력과 조화를 담으려 했죠. 그녀의 붓끝에서는 잎맥 하나, 나비 날개결 하나까지 살아 숨쉽니다. 그 시절 여성은 그림을 전문적으로 배우기 어려웠지만 신사임당은 스스로 자연을 스승으로 삼았어요. 그림을 그리다 벌레가 날아들면 그 벌레의 자세를 그대로 본떠 작품에 옮겼다는 일화도 전해집니다. 조선 왕실에서도 그녀의 세밀화 실력은 유명했어요. 실제로 초충도를 본 문인들이 한 잎의 풀에도 천지의 이치가 있다라고 감탄했다고 하죠. 신사임당의 초충도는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자연을 통한 생명의 철학이 담긴 작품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